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자, 삼차함수입니다. 자, 삼차함수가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 자, 여기에서 이 문제는 이렇게 정리를 해서 조금 외우세요. 삼차함수가 역함수가 존재한다. 그런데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것은 이 함수가 어떻게 돼야 된다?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됩니다. 일 대일 대응. 또는 그래프가 계속 증가하거나 또는 계속 감소하는 그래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역함수 일 대일 대응, 증가, 계속 감소. 자, 이렇게 하나로 기억을 해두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최고차항이 양수기 때문에 감소는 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 증가할 조건을 구하면 됩니다. 자, 계속 증가할 조건. 그러면 삼차함수가 계속 증가하기 위해서는 그래프가 뭐 이런 형태로 생겨야 됩니다. 에프엑스 그래프가. 그러면 도함수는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도함수는 삼차함수를 미분하면 이차함수 형태가 될 텐데, 자, 그래프가 계속 증가하기 위해서는 이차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붕 떠 있거나 아니면 접하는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두 점에서 만나게 되면 여기 이쪽에서는 도함수 부호가 양수기 때문에 증가하다가 여기에서 다시 감소를 하다가 다시 증가를 하는 이런 그래프가 되기 때문에 증가 감소가 반복되면 일 대일 대응이 되지 않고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탈락. 자, 이 그래프는 당연히 도함수의 부호가 모든 실수 범위에서 양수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그래프가 뭐 계속 증가할 텐데, 그러면 얘는 되고 이렇게 접할 때는 되느냐 마느냐. 자, 이걸 우리가 다시 에프엑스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증가하다가 이 순간에 기울기가 영이 되었다가 다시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입니다. 자, 이것도 순간에서만 영이 되었기 때문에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계속 증가는 하고 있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도 되고 역함수도 존재하는 그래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까지는 괜찮다. 자, 그러면 이차함수에서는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는다면 당연히 판별식이 영보다 작고 x축과 접하게 되면 판별식이 영인데 얘도 되고 얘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에 표현을 하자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하면 삼차함수가 역함수가 되기, 존재하기 위해서 또는 일 대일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도함수, 이차함수, 도함수인 이차함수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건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이제 문제를 풀 때는 우선 미분을 해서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그 다음 미분하면 이 케이엑스, 미분하면 삼 케이가 되고 얘의 판별식을 구하는 겁니다. 판별식을 구하면 반의 제곱, 그럼 케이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하게 되면 구 케이가 되고, 자, 이게 어떻게 돼야 된다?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케이 마이너스 구, 그러면 K값의 범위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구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것은 영부터 구이기까지, 어, 구까지이기 때문에 열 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빼고 양쪽 다 등호가 있을 때는 더하기 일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최종 정답은 만족하는 정수는 열 개.